케냐 선교사가 알아야 할 케냐 이슬람 정보. 케냐는 1963년 12월 12일에 영국으로부터 독립하여 독립국가가 되었습니다. 그 당시 케냐는 주로 기독교 종교가 퍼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소말리아와 맞닿아 있어 이슬람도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이슬람 교리가 케냐에 도입되는 과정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슬람은 폴란드로부터 아라비아 사막을 걸쳐 케냐에 전파되었습니다. 이 단계는 7세기 말부터 16세기 중반까지 이어지는데 주로 아라비아 상인과 신자들에 의해 전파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영향력은 한정적이었고 기독교 종교가 케냐에서 우세했습니다. 19세기 중후반 이후에는 유러피안 미션과 교사들이 케냐에 도착하여 기독교를 전파했습니다. 이 기간에 기독교는 케냐의 교육 및 사회 시스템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이슬람은 여전히 아라비아 상인 및 이민자들에 의해 전파되었지만 기독교와 비교했을 때 영향력은 상대적으로 적었습니다. 이후 20세기 중반부터 이슬람의 영향력이 상당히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주원인 중 하나는 독립 이후 케냐의 국내 정치의 변화입니다. 1963년 독립 이후 이슬람당에 속한 정치가들이 주목받게 되었고 이를 통해 이슬람과 관련된 정치적 영향력이 성장했습니다. 또한 다양한 시기에 동아프리카 지역에서 발생한 이슬람 진흥 운동들이 케냐에 영향을 끼친 측면도 있습니다. 이슬람의 증가는 이후의 시대에 꾸준히 이어졌고 현재 케냐의 인구 중에는 대략적으로 22년 기준으로 30% 이슬람 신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슬람은 케냐의 종교적 다양성을 대표하는 요소 중 하나이며 다양한 이슬람 교파와 공동체가 케냐의 사회 및 정치 생활에 미치는 영향력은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가리사 지역에는 9개 부족이 100% 이슬람교를 믿고 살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는 독립 이후에도 아직껏 이슬람교 외에 다른 종교의 전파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원래 소말리 땅인 이곳에는 소말리 부족의 영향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소말리 부족 외의 8개 부족들은 자기 부족의 뿌리를 찾기 원하며 자기 부족의 발전을 위해서 개신교 선교사를 기다리고 있지만 아직도 개신교 선교사의 발길이 닿지 못한 곳입니다. 이슬람은 여전히 기독교와 공존하며 케냐의 종교 다양성을 형성하고 있습니다.